자, 에스케이 플러스 십인가 십? 십. 그지? 에스케이 플러스 십. 그럼 저 에스케이 플러스 십은 에스케이를 기준으로, 에스케이는 뭐야? 에이원부터 케이번째까지 더한 거지. 그러면 그 뒤로 열 개를 더 더해야 되는 거야. 그 다음 항은 뭘 더하면 되겠죠? 에이케이 플러스 일, 에이케이 플러스 이, 에이케이 플러스 얼마? 십 이렇게 되어지. 지금 선생님 표현한 거 이해됐어? 무슨 말인지? 그지? 그러니까 이것을 알려줬잖아 이 말이고, 이것은 물어봤잖아 이 얘기고, 그럼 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계산해서 넣어주면 되겠네. 자, 이거 무슨 수열이게요? 등차라고 알려줬어. 등차. 그렇지. 아, 그래서 공차를 알려줬구나. 공차는 얼만가요? 이라고 했지. 이. 이씩 더해가요. 항의 개수는 알겠죠? 항의 개수 몇 개인가요? 열 개잖아. 열 개. 그렇지. 열 개. 항의 개수 열 개. 첫 번째 항은 모르는데? 자, 중요한 거 이거 첫 번째 항이야. 요게 첫 번째 항이에요. 요게 첫 번째 항. 어, 자, 요게 첫 번째 항인데 여기 나왔잖아. 에이케이가 삼십일이라고. 그럼 얘는 얼마일까요? 삼십삼 내는 거지. 이 커질 거잖아. 자면 안 된다니까. 그러면 이분의 항의 개수 몇 개? 열 개. 그지? 첫 항의 두 배. 항의 개수 빼기 일 곱하기 공차 이렇게 되었지. 빨간색 계산한 거 이해됐죠?